십칠일 목요일 항셍지수선물 개장 전 매매 전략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또 올랐죠. 어, 다우지수 영 점 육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일이, 영 점 이이 퍼센트, 나스닥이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어, 장 초반에 아주 급등했던 움직임하고는 좀 다르게 많이 밀렸어요. 어, 항셍 야간 선물은 이만 칠천, 뭐 숫자도 공공공으로 다 맞춰서 딱 끝났습니다. 어, 주간 대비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이고요. 상해 종합지수는 어제 낮에 이천오백칠십으로 뭐 거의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아, 개장 전 현재 아시아 증시는 오르고 있죠. 소폭 상승 중. 니케이 일본은 영 점 이일 퍼센트, 그리고 코스피 영 점 이오, 코스닥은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어, 아, 아침에 뭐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초반에는 시작은 조금 강하게 시작했다가 좀 밀린 그 상태입니다. 밀려서 약간 오를까 말까, 예, 시가에서 오르내리는 거고요. 코스피는 뭐 마이너스도 갔다가 한번 올라온 상황입니다. 대체로 상승 분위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항셍 일간 추세 좀 보겠습니다. 네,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형태의 오일선과, 어, 볼린저 밴드 상단, 이런 형태로 이, 가장 올라가는 게 가장 안정적인 상승 지속형 모습입니다. 반대로 아래쪽으로도 내려갈 때도 똑같이 오일선이 내려가고, 어, 이 볼린저 밴드 하단 같이 이렇게 평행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형태의 음봉으로, 이것도 계속 올라가는 형태죠. 뭐 음봉이 한번 있긴 했지만 양봉으로 올라가는 형태. 네, 이런 형태가 가장 상승 지속력이 좀 깁니다. 지속기간이. 음, 여전히 상승 추세 유지된다고 보겠고요. 어, 시세가 오일선 아래로 완전히 내려간 경우, 음봉이 크게 떨어지면서 아예 꺾어진 경우, 그런 정도가 나올 때까지는 뭐 물론 장중에 우리 대비를 하겠지만, 어, 일봉 마감상으로 완전 꺾어지기 전에는 일단 상승 추세 매수 위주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장중에도. 어, 상해 일간 차트 한번 볼게요. 이거로 보는 게 낫겠네요. 네. 이걸로.
네, 어, 아직 출발 안 했으니까. 자, 육십일 선이 여기 뭐 이동평균선 안 그어놔서 육십일 선 돌파 전에 어제 변동성 줄이면서 하루 쉬어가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어제는 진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고 오히려 항셍 현물이, 항셍지수 현물, 선물 뭐 아주 상승이 좋았습니다. 어, 뭐 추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미국 증시도 상승했으니까. 어, 약간 육십일 선이 약간 안쪽으로 휘어지는 모양이라 바로 돌파할 때 좀 매수가 좀 강하게 오늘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미적미적하고 올라가는 둥 마는 둥 하면 올라가기가 좀 어렵겠죠. 어쨌든, 어, 상승 가능해 보이는데 문제는 여기죠. 오늘 여기서 시작하죠. 추세선, 내려오는 추세선 돌파하는 거 모습 꼭 확인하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주요 포인트는 역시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오일선 자리입니다. 오늘 밴드 상단이 이만 칠천사십, 이칠공사공, 오일선은 여기 표시되어 있죠. 이육육육삼이다. 어, 그래서 올라가서 요 분홍선, 분홍선 도달하면 여기서 또 방향이 결정이 될 거예요. 근데 초반이라 거의 빠르게 결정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내려오면 이제 여기서 방향을 또 보는 거죠. 자, 오늘 매매 전략 시가가 어제 종가하고 거의 비슷하게, 야간 종가하고 거의 비슷하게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만 한 칠 정도, 이만 칠 정도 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어, 위쪽으로는 이칠공사칠, 지금 저 별표를 하나 해놓을 것 같은데요. 네, 별표 이칠공사칠이 잘 한번 여기 있네요. 별. 여기가 아침에 시작하는 초강력 상승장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서 위로 공사칠까지, 여기 공사칠 도달하기 전에 공사공의 볼린저 밴드 상단도 있죠. 공사칠까지 완전히 넘어가서 밀리지 않는 모습이 보이면, 어, 바로 매수 가능하고요. 여기서 밀리면 매도죠 뭐. <laughs> 밴드 상단이니까. 초강력 상승장 시작점 못, 넘-, 못 넘어가고 밴드도 못 넘어가고, 예, 밀린다. 그럼, 그럼 하락입니다. 예, 그건 그때 대응하기로 하고, 여기 못 가고 그냥 내려간다면 여기 연한 하늘색 이육구육육육짜리 요 자리 이탈하면 매도해보고요. 여기서 움직임 별로 좋지 않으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전일 고가까지 깨지는 흐름 확인하고 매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항셍 매매 전략이었고요. 시가 정확히 나오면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전달하겠습니다.